기본적인 디자인이라는 걸 해요. 그 뭐냐면 일단 일단 이런 약간 자연광, 편안한 느낌에서 디자인을 해보고요.
네.
수술방에 들어가서 제가 항상 최종 디자인을 하거든요. 이제 그건 뭐냐면 거기는 조명이 수직에서 내려와요.
네.
그러니까 이 경계 부위의 밀도가 더 잘 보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그 밀도를 제가 한 번 더 체크를 해볼게요. 아시겠죠?
네.
자, 정수리 한 번만 네, 보실게요. 고개 드셔도 되고요. 이렇게 한 번만. 집에는 수술하는 거 얘기하셨어요?
아니, 안 했다니까요.
<laughs> 결국엔 못하셨어요? 네, 이러, 이러, 이러겠죠.
그쵸.
남자분들의 고민이 다 비슷합니다. 제가 그랬잖아요. 대부분 결혼해서 사모님이랑 같이 오시는 보호자분이 오시는 경우에 그 보호자분이 수술을 원하는 경우, 당신 좀 수술해 이런 경우 말고는 그분들이 따라와서 수술이 성사되는 경우는 드물어요.
음.
특히 남자분들.
어.
왜냐? 관심이 없으니까 사모님들이 못하게 하죠. 어. 자, 저 한번 쳐다보실게요. 네. 라인은 좀 더 물결무늬로 만들고요. 제가 사진 찍어서 보여드리고요. 한번.
지금 이게 제 나이에 이 정도 라인이 적당하다고 생각하고 이거를 더 건들지 않고, 그러니까 내리지 않고 선을 어, 밀도만 채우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네. 네. 밀도만 채우는.
왜냐하면 이걸 더 내리면 추후에 뒤에서 빠지면 좀 이상해 보일 수도 있고 해서.
음, 음. 네. 네. 근데 뭐 약 드시니까. 음, 지금 진행 속도가, 제가 사실은 그래서 밀도를 찍은 게, 저희가 처음 오셨을 때 밀도를 찍었잖아요.
음. 네.
그 안쪽에 밀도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드시는 약물 치료로 유지될 수 있는 가능성이 저는 많이 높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실은 라인을 건드리는 거고요.
음. 네.
그냥 무턱대고 건드리면 안 되죠.
네.
무턱대고 건드리면 안 되고, 뭐 나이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냥 말씀을 드리면 더 나이 들어 보이시는 걸 좋아하는 분은 없어요.
아, 그런가요?
그쵸.
음.
예, 오히려 지금 나이보다 꾸준히 더 어려 보이거나 젊어 보이거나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셔야 되고요. 그쵸?
네.
예. 나쁠 거 없잖아요.
네.
예. 젊어 보이고 더 산뜻해 보이는 게 나쁠 이유는 없거든요. 예, 예.
네.
단지 무리하시면 안 되는 게, 높이에서 너무 무리하게 내리는 건 그건 저도 반대예요.
아, 저는 올리고 싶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요 안에 지금 얇고 경계 있는 부위에 밀도를 채우셔야 되고요.
네.
제가 이제 재수술을 많이 하다 보니까 느끼는 건 결국엔 재수술을 하는 목적이 자기 만족이거든요.
네.
자기 만족. 그럼 자기 만족이 어디서 오냐면 첫 번째는 밀도예요. 일단 탈모같이 보이지 않아야 돼요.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그게 가능하면 내 얼굴을 더 멋있어 보이게 하는 요인이 되면 좋아요.
네. 네.
어, 채워졌는데 여전히 나는 채웠다고 막 자부심 있게 얘기하는데 다른 분들은 여전히 이마 넓다든지 어, 왜 이렇게 나이 들어 보이냐는 얘기가 나오면 의기소침해지죠.
어. 음.
근데 뭔진 모르겠는데 전보다 훨씬 산뜻해졌어. 그러니까 주변에서 어, 얼굴 좋아지셨어요 얘기하는데 뭔지는 찝어내지는 못해.
음. 음.
그러면 그게 최고라고요. 근데 그게 뭐냐, 남자들은 얼굴색이랑 얼굴색이랑 헤어라인 자신감이요. 어, 그래서 제 목표는 올백을 하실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음. 네.
아셨죠? 이 디자인에서 올백을 할 수 있으면 충분히 매력적으로 보여질 수 있게 되고요. 이건 해보시면 수술방에서 제가 최종 디자인을 할 거예요.
네.
그럼 최종 디자인은 좀 더 진한 색깔의 펜으로 제가 딱 그려서 딱 보여드릴 거거든요.
네.
그럼 느낌을 보세요. 더 밝은 조명에서 여기를 채웠을 때 좋을까 나쁠까. 만약에 어, 원장님 저는 이렇게까지 미련이 없어요. 그러면 그 그려진 라인의 위쪽에서부터 이식을 하면 더 쉬워요. 그러면 경계 부위를 더 많이 채우면 되고요.
음.
아셨죠?
네.
그러니까 그 의견은 원하시는 대로 제가 따를게요.
네.
어, 원하시는 대로 따를 거고요. 근데 가능하면 더 멋있어지는 포인트도 포기하지 마세요. 어, 그러셔야 이걸로 끝나요.
네.
이 수술로 완전히 끝나요.
아, 그렇죠.
모발 이식에 대한 어떤 아쉬움이나 미련은 이걸로 끝나.
음.
게임 끝.
음.
밀도 좋고 디자인 좋고 어, 내 얼굴에 어울려. 끝.
음.
그래야지 나중에 경과 보러 오세요. 일 년째 그러면 어, 원장님 저 잘 지내고 좋아요. 나중에 시간 될 때 한번 갈게요 라고 여유를 있게 말씀하실 수 있지.
음.
안 그러면 여전히 조금 더 내리고 싶거나 더 좁히고 싶거나 아니면 밀도가 아쉽거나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근데 그렇게 해드리고 싶진 않아요, 저는.
네.
이건 재수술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선택하신 걸 제가 안다고요.
음.
그리고 저도 재수술은 쉽지 않아요. 왜냐면 기존에 수술했던 부위를 보완을 하면서 새로운 걸 만드는 거라 이거는 저한테도 사실 부담스러운 수술이에요. 재수술은 항상 조금 더 신중하게 해요, 저도.
네.
그래서 그냥 믿고 이 디자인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알겠습니다.
아마 마음에 드실 거예요.
네.
하시고 나면 음, 이게 올백을 했을 때 느낌으로 봤을 때 주변에서 와, 괜찮다라는 얘기가 딱 나올 거예요.
네. 음.
음. 이마가 살짝 누워 있어서 더 넓게 보이실 수 있어요. 그죠? 어쩔 수 없죠. 그죠? 좁지 않단 말이에요. 그죠? 오히려 다른 걸 빼고 이마만 놓고 봤을 때, 그죠?
네.
응, 응. 옆에서 봤을 때 이런 느낌이에요. 옆에서 봤을 때, 그죠? 정면에서
아, 근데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돼요? 근데 선생님?
네, 돼요. 충분해요.